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1분 묵상, 오늘 사무엘상 15장입니다. 사울의 양면을 봅니다. 사울은 지금 스스로를 큰 자라고 여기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큰 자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스스로 큰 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사울 인생의 패착인 것 같습니다. 스스로 큰 자 사울에게 사무엘이 말합니다. 당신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당신 스스로가 큰 자라고 여기는 이제는 당신은 더 이상 큰 자가 아닙니다. 당신은 이제 끝입니다. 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큰 자를 자처했다가 사울은 무너져 내립니다. 스스로 큰 자를 자처하지만 사울은 작은 자입니다. 사울은 두렵습니다. 골리앗도 두렵고 백성도 두렵습니다. 큰 자인데 두렵습니다. 큰 자인데 작은 자예요. 골리앗을 상대하겠다고 나서는 다윗에게 사울은 이렇게 말합니다. 너는 소년이고 그는 용사다. 싸울 수 있겠느냐? 한 나라의 왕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초라하고 참담한 모습인지 모릅니다. 하나님 없이 스스로 큰 자가 된 사울은 두렵습니다. 큰 자의 역설이지요. 이 말씀 생각하며 나 자신이 스스로 크다고 생각하는 큰 자가 아닌 하나님께서 크다고 인정해 주시는 큰 자로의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